나는 그걸 원해. 물에 빠져 허우적거릴 때 숨만 모금의 간절한 만큼 그만큼 그걸 원해.
안녕하세요. <laughs>
어, 우선 이렇게 어, 선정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감격스럽습니다. 좋은 공연 보여드리겠습니다.
되게 긴장도 되고 떨리고 가까이서 소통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재밌게 하다 갈게요. <laughs> 앞으로 오셨네요. 안녕하세요. 네. 저랑 그 그때를 살아에 있는 앨범에 저랑 베이빌론이랑 저는 술을 좋아하고요. 빌론은 아예 술을 못 먹어요. 저희는 만나면 주로 음악 얘기하고 커피 마시면서 음악 얘기하고 좀 사는 얘기하는 것 같아요.
음악 얘기.
네네.
Missing You라는 곡. 예. 한 번만 내 맘을 들어줘. Every day, every night I am missing you. 네.
여러분들도 이 노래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계속 사람들이
좀 애정 있게 잘 아끼는 노래예요. 미니 앨범이나 이피 앨범이 나올 수 있도록 좀 진행하면서 노력할 거고요. 활발하게 이제 음악 작업할 거니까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작년에는 거의 프로듀서로서만 활동을 많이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요. 올해는 프로듀서보다는 싱어송라이터로 활동을 더 많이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
땀을 핑계로 모두
꿈속에서 오늘 밤 나와 드라이브 너와 나의
맛있다. 음.
이거를 마시고 미구엘의 커피?
커피.
네, 커피라는 노래가.
저, 저는 이거 그 로라 피기의 I love you for sentimental reason 이거 있잖아요. 이거, 이거 되게 달콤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이제와 뒤늦게 무엇을 더 보내려 한다.
음, 여러분들 앞, 올해 한 해 동안 하는 일 다 잘 되시고 그리고 아프지 마시고 저희 빌론이랑 저랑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
어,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리고 하는 일 다 잘 되시고 또 저희들의 음악 잘 들어주시고 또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뒤에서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